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내가 가진 것이 없고 배우지 못해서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거나 업신여김을 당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때론 자존심 상하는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도 다른 사람이 아닌 내가 가진 것이 없다 보니, 가난하게 살다 보니, 때론 내가 부족하다 보니까 내 부모님도 나를 사람 취급하지 않고, 때론 내 친형제도 내가 가진 것이 없고 가난하게 살다 보니 계속해서 실패만 하다 보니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게 되고 내 곁을 떠나가는 이런 형제들도 있습니다. 때론 친구는 두말할 것도 없이 내가 힘이 있을 때는 스스로 찾아오더니 내가 가진 것이 없어질 때, 내가 실패했을 때 친구는 소식조차 끊어버리는 이런 현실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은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수많은 크고 작은 질병을 겪게 됩니다. 이 질병의 공통점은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수많은 질병 가운데 고질적인 오랫동안 투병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요사이는 고령화 시대입니다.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은 자연히 나이가 드시다 보니까 자연적인 현상으로 몸은 쇠약해지고 그리고 자리에 눕게 되고 하루 이틀이 아닌 오랫동안의 투병 생활은 요사이 요양원이 우후죽순처럼 생깁니다. 모든 요양원마다 수많은 노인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장시간 동안 오랫동안 계속되는, 때론 10년 이상 계속되는 이런 투병 생활은 자신의 고통을 겪는 것보다도 이 질병의 고통보다도 가장 괴롭고 큰 고통은 가족들에게서 외면당하게 되고 멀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도 건강하다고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젊은이들을 보게 되면 젊음을 자랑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인생은 풀과 같으며 인생은 잠시 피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이 젊음은 노인으로 시대가 흘러가는 눈 깜짝할 사이에 인생은 마감되어 버립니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곁에 과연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계실까요? 오늘 성경은 요한복음 5장에 베데스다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베데스다라는 곳은 요한복음 5장 2절 말씀을 보게 되면 베데스다의 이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 은혜의 집, 자비의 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은 복음적으로 오늘날 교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비의 집, 은혜의 집 베데스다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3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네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성경은 이 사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병자가 있고, 그리고 소경이 있으며, 그리고 세 번째가 다리를 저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또 네 번째는 혈기 마른 사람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네 부류의 사람들은 공통점이 다 누워 있습니다. 오늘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라고 하는 이 베데스다 되는 교회 안에 건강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전부 병자들입니다. 우린 겉으로는 멀쩡한 것 같은데 속은 병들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환경에서 오는 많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포장되어 있는 인생. 그런데 많은 병자가 누워 있습니다. 무기력합니다. 여러 가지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소경이 있습니다. 소경은 앞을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내일을 보지 못합니다. 이런 모습으로 우리는 오늘 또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리를 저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적으로는 요한복음 6장 63절의 말씀은 영이라 했는데 영적인 사건을 보았더니 전부가 절룩거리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정상으로 걸어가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늘 절룩거립니다. 신앙생활에 절룩거리고 우리 인생이 항상 절룩거리는 다리를 저는 사람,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혈기 마른 자가 있다 했습니다. 다 누워 있습니다. 공통점은 왜 그들이 누워 있을까요? 무기력증에 빠져버렸습니다. 혈기 마른 자라는 의미는 어떤 것을 가지고 있을까요? 교회 나와서 예배는 드리고 있는데 마음이 말라버렸습니다. 정서가 말랐습니다. 가족 간의 정도 말랐습니다. 오죽하면 가족 간의 정이 말라서 강아지를 끌어안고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사람을 안아야 되는데 강아지를 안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람과 사람 관계가 모든 것이 말랐기 때문입니다. 은혜도 말랐습니다. 사랑도 말랐습니다. 감정도 말라버렸고 교회 안에 들어와서는 믿음도 말랐습니다. 교회를 천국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 현실은 그럴까요? 지옥이나 같습니다. 늘 부딪힙니다. 서로 싸우려고 합니다. 사랑으로 다가가지 않습니다. 다 말라 있습니다. 다 누워있는 이러한 모습 속에 성경은 다음과 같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베데스다, 이곳은 성경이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요한복음 5장 4절 말씀을 보게 되면 천사가 가끔 이 베데스다 연못에 내려오면 가장 먼저 그 물 연못 속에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던지 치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베데스다 연못가에 둘러 누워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5절 말씀을 보게 되면 거기 38년 된 병자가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8년 동안 이 사람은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누워 있습니다. 이때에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을 방문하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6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오랜 줄을 아시고, 그리고 38년 된 병자가 누워 있는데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오랜 줄을 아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이 말씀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오셨으면 당연히 그 누운 것을 보시고 계시는 우리 주님은 이 병이 오래된 것을 아시기 때문에 바로 치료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물어보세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을 때에 이 병자가 소원이 어떤 것입니까? 38년 동안 고통받고 있던 이 질병에서 치료되는 것이 평생 소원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주님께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물으셨을 때 답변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낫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해서야 옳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요한복음 5장 7절 말씀을 보면 다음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주님이 물으시는 내가 낫고자 하느냐 그 질문 앞에 다른 말을 하지 않고 사람이 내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육신의 38년 동안에 고통했던 이 병보다도 더 가슴 아팠던 그리고 비참한 자신의 모습을 한마디로 말하고 있는 내용이 사람 때문에 받은 상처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질병으로 투병 생활하신 분들 가운데 보게 되면 오랫동안 병석에 누워있다 보니 가족들이 점점 점점 지겨워합니다. 병든 가족보다도 그 간호하는 분들, 이 가족들은 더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떠나가 버립니다. 이럴 때에 가장 인생은 오랫동안 투병 생활하는 분들에게는 가장 비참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사람들이 나에게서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 앞에, 사람들이 가족들조차 나를 버렸다는 사실 앞에 가장 비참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마음의 상처를 많이 안게 됩니다.
38년 된 이 병자에게는 분명 부모님이 있었을 것입니다. 형제도 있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친구가 있었을 것입니다. 친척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38년 동안 베데스다 연못가에 그가 고통 가운데 누워있을 때에 그 주변은 아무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찾아오셨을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이 사람은 성경엔 그렇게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어디부터 시작되냐면 이 38년 병자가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 앞에 성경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 이 사람이 어떤 화려한 인생을 살았든지 불행한 인생을 살았든지 어떤 신분을 가지고 있었는지 나이가 몇 살인지 성경은 전혀 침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 사람이 38년 전에 건강한 모습으로 있었다면, 많은 돈을 가지고 있었다면, 아니면 어떤 사회적인 신분을 가지고 존경받는 자리에 있었다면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의 몸져 누웠을 때에 1년이 가고 2년이 가고 10년, 20년, 30년 넘어갈 때에 그 주변의 사람들은 다 떠나버렸습니다. 가장 가슴 아픈 이 사람은 자신의 육체의 질병보다도 마음의 상처였습니다. 우리 주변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어쩌면 내 가정은 영적으로 보게 되면 어쩌면 38년 동안 누워있는 가정인지 모릅니다. 계속되는 실패 앞에 좌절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 주변에서 점점점 사람들은 내 곁을 다 떠나가고 내 일가 친척마저 나를 볼 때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그리고 가까이 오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는 때론 현실 속에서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지금 38년 이 병자에게는 아무도 없습니다. 가진 것 없습니다. 몸은 병들었습니다. 다 잃어버렸습니다. 사람 한 사람도 이 사람을 도와줄 사람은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실패한 이 인생에게, 병든 사람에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이 사람에게, 사람들이 단 한 사람도 도와주지 않는 이 사람에게 오늘날 주님은 찾아오셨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여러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잃어버렸습니다. 나는 내 가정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 나는 좌절할 수밖에 없고 때때로 나는 생각해서는 안 되는 죽음이라는 것을 때로는 한두 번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무너졌습니까? 할 때 바로 주님은 찾아오셨습니다. 38년 된 병자가 주님이 오시는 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습니다. 예고 없이 오셨습니다. 이 38년 된 병자는 고통 중에 있을 때 주님께서 자기를 찾아오시는 것은 몰랐습니다. 예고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바로 이 현장이, 오늘 여러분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는 내 가정이 너무나 힘듭니다. 내 삶 속에 너무나 하나님 나는 힘들고 어려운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때에 내게 아무도 주위에 도와주는 사람 없다고 하는데 주님은 나도 모르는, 내가 알지도 못하는 그 시간에 주님은 나를 향해서 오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으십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그렇게 물으시는 것은 우리 주님이 이 사람에게 왜 그렇게 물으실까요? 소망을 주시려고, 다시 살려내시려고, 다시 일으키시려고, 다시 고쳐주시려고 그렇게 물으시고 계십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신명기 4장 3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라. 그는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리라. 성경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9장 14절에서 15절 말씀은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나를 잊어버리셨는가 봐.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는가 봐. 이렇게 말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49장 15절에 다음 같은 말씀을 합니다. 여인이 어찌 그 자식을 잊겠으며 그 태에서 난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않습니다. 이에 38년 병자에게는 다 떠났지만 주님은 다 떠난 그 자리에 주님만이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고통 가운데 있는 내 삶 속에 우리 주님은 분명 찾아오십니다. 이 말씀을 듣는 이 시간에 주님은 반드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38년 된 병자에게만 이렇게 주님이 찾아오셨을까요? 출애굽기 3장 1절에 모세 시대가 있었습니다. 모세는 120년 동안 이 땅에 살았는데 나이 40세까지는 그는 애굽의 왕자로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40세가 된 이후에 이 사람은 도망자가 되게 됩니다. 지옥의 사막이라고 부르는 이 지구상에서 가장 처절한 그리고 가장 참혹한 곳이 개미 한 마리도 살기 어렵다고 한 곳이 바로 모세가 살았던 미디안이라는 그런 사막이었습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사막 한가운데 지열은 40도 50도로 달아오르는 이곳에서 이 사람은 도망자가 되어서 40년 동안 그런 숨어 살아야만 했습니다. 나이 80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 모세는 이제는 자신은 인생을 정리하고 이 땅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나는구나. 나는 더 이상 주변에 아무도 없어. 과거에 화려했던 애굽의 생활은 까마득하게 옛 이야기로 기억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40년 광야 생활에서 이 사람은 무너질 대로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에게는 가진 돈이 한 푼도 없습니다. 그는 주변에 돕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의 나이는 80이 되었습니다. 40년 전에 애굽에서 가지고 있던 지식은 까마득하게 다 잊혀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실패한 모세에게 아무도 그 사막에는 찾아오는 이가 없었는데 40년 만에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모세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나는 계속해서 무너지고 또 무너져서 또 무너지는데 1년이 아니라 2년이 아니라 10년이 계속되면서 내 인생은 처절하게 더 이상 바닥을 헤매면서 마치 상처입은 참새가 땅에 떨어져서 날개가 상처를 입었습니다. 허우적거리는 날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셔서 그 상처받은 이 참새의 날개를 고쳐주시면서 창공을 날아오르게 만드는, 오늘 이 모세 인생은 다시 창공을 날아오르는 이 인생으로 하나님은 바꾸시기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40년 동안 단 한 사람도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지 않았던 이 모세를 40년 만에 찾아오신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모세는 분명 실패자입니다. 아무도 그를 반겨주지 않습니다. 부모 형제도 찾아오지 않았던 이곳에, 이 모세 혼자 있는 이곳에 저가 살이 40년에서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은 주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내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지팡이 마른 막대기 하나 가지고 있는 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실 때 모세는 전혀 알지 못했고, 우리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오셨을 때 그의 상처를 치료하시면서 이스라엘 민족의 대지도자로 만드시는 40년 그런 화려한 인생으로 복귀하는 이 모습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의 하나님, 38년 된 병자를 찾아오신 우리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오늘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주님은 오늘 시간 찾아오셔서 위로하시면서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38년 된 병자를 찾아오셨을 때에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38년 병자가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렇게 말할 때 그런 주님 앞에 자신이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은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5장 8절에 말씀하시기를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 일어나라, 자리를 들어라, 그리고 걸어가자. 무엇을 말합니까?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패와 좌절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에게, 낙심한 우리에게, 아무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고 아무 응답도 없는 우리에게 오늘 갑자기 찾아오시더니 나에게 말씀합니다. 일어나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시는 너 이런 자리에 누워있지 아니할 것이야. 내가 이제 왔으니 너는 일어나라. 누가 이렇게 세웁니까? 주님께서 세워주십니다. 말씀으로 이렇게 세우시는 오늘 현장의 기적의 현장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합니다. 자리를 들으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참 사인이 맞습니다. 탁 치면 손을 듭니다. 두 번째 하신 말씀은 자리를 들으라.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요? 38년 동안 누워있던 자리입니다. 이 누워있는 자리가 평안한 자리가 아닙니다. 고통의 자리였습니다. 괴로움의 자리였습니다. 좌절의 자리였습니다. 실패한 자리였습니다. 무시당한 자리였습니다. 사람들이 업신여긴 자리였습니다. 왜 우리 주님이 자리를 들고 이 말씀하십니까? 너는 다시는 무시당할 일이 없으며 너는 다시는 이 고통의 자리에 눕지 않을 것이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 가십시오. 말씀은 누구에게 주고 계십니까? 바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사람이 주인공입니다. 너는 다시는 네 아픔의 고통의 자리에 눕지 않을 것이야. 이제는 그 자리에 너 들어라. 그리고 말씀합니다. 걸어가자. 걸어가자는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멈춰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이제는 너는 나와 함께 갈 것이야. 앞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희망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38년 병자에게 찾아오신 우리 주님, 그리고 모세에게 찾아오셨던 우리 하나님, 그분은 누구신가요? 빌립보서 2장 6절에 근본 하나님 본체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근본 하나님 본체가 됐어요. 모세에게 찾아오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5장 말씀을 보게 되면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베드로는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는 전문가입니다. 이 사람은 갈릴리 바다에 물고기 잡는 일에 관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전문가 중에 전문가입니다. 물의 흐름도 알고 있고 고깃대 방향도 알고 있고 어느 곳이 깊은지 얕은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을 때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실패해버렸습니다. 그런 좌절한 가운데 배를 육지에 대고 누가복음 5장 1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특별히 2절에 그런 해변가에서 새벽은 밝아오는데 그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해변가에서 말씀을 전하시던 우리 주님이 이 베드로의 그물 싣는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성경은 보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주님이 자신을 보고 계신 줄 몰랐습니다. 오늘 얘기 말씀합니다. 나 실패한 자리에서 다시 준비하고 있는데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신 줄 나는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내가 모르는 그런 자리에서 우리 주님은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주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빈배 타셨습니다. 빈배 타시더니 깊은 데로 가서 그물 내려라. 그리고 고기를 잡으라 말씀하실 때 이 빈배가 만선의 배가 되어버립니다. 빈 그물이 만선의 그물이 됩니다. 그물이 찢어질 듯이 고기가 잡힙니다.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베드로에게 찾아오신 주님은 예고가 없었습니다. 38년 된 병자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은 예고가 없었습니다. 모세에게 찾아오셨던 40년 만에 찾아오셨던 우리 하나님은 예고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찾아오시더니 오시면 38년 병자는 죽을 목숨이 살아나고, 모세는 밑바닥의 인생이 가장 최정상으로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물고기 한 마리 못 잡았던 베드로 배가 만선이 돼버리는 오늘 이 축복을 우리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좌절하지 마십시오. 세상 우리를 기를 죽입니다. 사람을 자꾸 좌절시킵니다. 세상 어느 곳을 보아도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살려내신 분은 우리 예수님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안 계십니다. 그분은 나의 생명이 되시고 이 온 우주 만물을 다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위대하신 분, 그분만이 가장 영광을 받으실 우리 창조주 우리 하나님이 되십니다. 시편 40편 1절에서 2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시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내 고통의 소리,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는 기도의 소리 듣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40편 1절에서 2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나를 끌어올리시고 나를 내 발을 반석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기가 막힐 웅덩이가 있습니다. 수렁이 있습니다. 수렁은 점점 빠져들어가는 곳입니다. 우리 인생이 그러할 때가 있었습니다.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기가 막힌 이 상황에서 아이가 몸져 누웠습니다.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내 식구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내 눈앞에서 수십 년 동안 쌓아 올렸던 공동탐에 무너지는 사업이 부도가 나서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웅덩이와 깊은 수렁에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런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나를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반석에 두셨다는 의미가 어떤 것인가? 다시는 웅덩이에 빠질 일이 없으며 수렁에 빠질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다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넘어지는 일이 없으며 실족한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말씀이 결론이 되겠습니다. 이 38년 병자가 자신이 치료되고 난 후에 일어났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38년 동안 이 사람은 죽을 줄 알았더니 살아났습니다. 이 사람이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사람들이 묻습니다. 어떻게 해서 치료되었느냐고, 어떻게 해서 일어났느냐고 물었을 때 이 사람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말씀이 결론입니다. 요한복음 5장 15절에 따라하십시오. 자기를 고치신 이는 예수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를 고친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나를 살려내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나를 축복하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간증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오늘 주보 칼럼에 다음과 같은 글을 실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외과 의사였던 박서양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박성춘입니다. 이 아버지는 백정이었습니다. 소 잡아서 도축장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이 백정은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상민보다도 더 무시했습니다. 이 가정에서 태어났던 박서양이는 항상 나는 왜 이런 백정 가정에서 태어났을까 하는 생각에 이 사람은 괴로워서 견디질 못했습니다. 아버지가 백정이다 보니 이 아들도 같이 가서 아버지를 도와서 늘 짐승을 잡아서 그것을 도축장에서 이 사람은 늘 짐승의 피를 묻히고 살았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나는 이런 가정에 태어난 것에 대해서 그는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에베선 선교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의과대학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의 외과 의사 박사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모든 만나는 사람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살려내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를 믿으십시오. 이 사람 바로 의사이면서 그는 전도자였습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살릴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범사에 이 한 주간도 여러분 어느 곳에 계시든지 좌절하지 말고 늘 주님이 함께 하신 것을 오늘 믿으시면서 범사 위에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